여기가 어딘데?
안경 안에 타이어, 엄경 안에 타이어.
변경할 타이어? 전화번호 띄워줄까? 띄워줄 테니까 한번 물어봐, 전화해서.
알았어.
어.
많이 따버리면 그 이 이음새가 떠버려요. 그래서 여기랑 여기랑 시공되셨고 하지 말라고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.
아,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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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그랗게 거기랑, 그리고 문 열 때 이렇게 이제 일차적으로 네 여기 주유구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.
아, 아, 네네. 아, 네, 네. 네.
그리고 짐 실으실 때 긁히지 말라고 이렇게 여기까지 이제 네 여기랑 여기 여기 요렇게 들어가 있어요.
아, 아, 이 틈 있구나. 아.
네.
이거 썬틴지는 왜 그러는 거예요? 이게 카메라로 찍으면 여기가 보라색으로 보이거든요?
어딘지 어디에 말씀하시는 거예요? 아, 이 필름 불량이네.
불, 불량인 거예요?
보시면 여기 막 아름아름 하잖아요. 세로로 줄 이렇게 막 보이시죠?
아, 네네네.
예. 여기 일단 불량이에요.
이제 아무래도 영업사원께서 이제 해주신다 보니까 사실 그 좋은 제품은 사실 아니에요.
네. 네. 아,
그래서 그리고 이제 저쪽에 보시면은 필름지 같이 가다가 안 맞는 거거든요.
어,
그러니까 여기랑 저기는 아이고야. <laughs>
블랙박스 잘 붙였어?
어,
그것도 불량이래?
아니.
저기 뒤에는 불량이니까 빨리 빠른 시일 내에 가서 거기 걔 말한테 가서
어, 아, 알았어.
꼭 필름 조만간 가서 붙이고. 아.
어, 나 어디 가니?